여기서 그림과 같이 있는데 이거를 A를, 에이비를 접는 선으로 접었거든요. 접었어요. 이렇게 접어서 이 직선이 됐죠. 선생님도 너무 잘 그립니다. 뭐 이렇게 선을 왜 이렇게 완벽하게 그리지? 사람이 이럴 수가 있나? 자, 그런데 접었습니다. 근데 이 콤마 영에서 접한다는 거야. 애들 막 비웃고 있어. 아주 웃기고 있네라고 하면서 비웃고 있습니다. 이 콤마 영에서 접했다는 거야. 얘들아, 접했다는 거는 참 스페셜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영어 두 개 썼네. 스페셜한 케이스. 자, 봐. 우리가 접한다는 거는 있지? 여기서 접한다는 거거든? 이에서? 그럼 얘가 접선이라는 거야. 기지? 접선이 나오면 뭘 그리고 싶죠?
극의 중심으로부터.
그렇죠. 반지름을 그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 fuck you거든요. 접선은 반지름과 항상 fuck you니까요. 그러면 이 좌표에 앞을 알아? 뒤를 알아?
앞이요.
앞이 얼마란 얘기야? 이 콤마로 시작한다는 얘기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지금 요 호는 꺾여가지고 요렇게 돼 있거든? 근데 우리가 어떤 도자기를, 도자기인가 접시인가 옛날 유물을 받았을 때 이렇게만 생겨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요거 다시 복원할 수 있죠? 얘 하나의 원이죠, 사실은. 그죠? 어떤 원의 일부만 딱 있다 하더라도 얘를 갖다가 세 점을 딱, 딱, 딱 잡아가지고 쫙, 쫙, 쫙 해가지고 외심을 딱 작도해가지고 그 컴파스를 쫙 돌려주면은 원이 나온단 말이야. 지금 여러분이 보실 때 요게, 어, 요게, 요게, 요게 원의 일부처럼 보이나요?
네.
예, 이 원을 내가 복구시켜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원은 중심이 뭐 콤마로 시작한다고요? 이 콤마로 시작합니다. 왜냐면 여기 반지름을 이렇게 그어보면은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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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딘가 중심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원은 커브가 이 커브잖아요. 이거 휜 정도랑 똑같습니다. 걔를 그대로 옮겨놨기 때문에 얘랑 반지름이 사실 어떨까요? 똑같습니다. 반지름 똑같아요. 근데 얘 반지름이 얼마였어요? 사예요. 그러면 얘가 얼마만큼 올라가 있어야 돼? 여기가 사만큼 올라가 있어야 되겠죠? 따라서 이 점이 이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X축에 붙은 이로부터 사만큼 올라가세요. 여기 마침 사라고 돼 있으니까 그걸 오른쪽으로 보내서 요게 바로 오케이 노란 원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노란 원의 중심은 뭐였다? 이 사였다. 반지름은 얼마일 것이다? 네, 반지름은 아까 맨치로 얘랑 똑같을 것이다 이런 얘기거든요. 왜냐면 하나의 원을 그 호를 이렇게 꺾었기 때문에 커브, 핀 정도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걔를 만약에 복원시켜도 원이 똑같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원의 정보가 너무 끝나서, 끝났어 벌써. 노란 선을 완성할 수 있어. 와, 나는 고고학자다. 나 고고학자다. 나는 고고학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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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얘보다 그 원이 겁내 크게 그려졌습니다, 지금. 하지만 똑같은 녀석입니다. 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도요 조금 색칠을 좀 해주시면 되는 거죠. 빠방하게. 나도 빠방하게 부풀릴 거야, 이 자식아. 그러면 똑같아 보입니다. 그림이 완벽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뭐를 물어봤냐면 잊지마. 에이비의 방정식이야. 오빠들! 이 방정식이라고. 이걸 뭐라고 하지? 일곱 글자.
그 A 접할 때 그 반지름
공통현의 방정식.
아, 너는 딴 얘기하고 있어. 공통현의 방정식. 자, 에이비가 공통현의 방정식 아니야? 그러면 두 원의 식만 표현할 수 있으면은 원에서 원을 빼면 돼. 근데 원의 정보가 다 있거든? 인포메이션이 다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끝장난 거죠. 네, 끝장났습니다. 자, 이 아래 원은 뭐냐? 하늘색이니까 하늘색으로 한번 적어달라. 자, 얘는 좀 이거야. 후, 이거죠. 그럼 십육만 제끼세요. Check it out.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빵. 괜찮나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노란 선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노란 선은 중심도 알고 반지름도 알아. 여기다 하자. 자, 인간적으로 너무 팔이 아파. 잘 때 맨날 만세하고 자야 돼서. 자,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뭐다? 그렇죠. 반지름이 사니까 십육이다. 이게 되는 것이고, 얘를 또 한쪽으로 조신하게 넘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야 되거든요. 그럼 전개하면은 제곱이 있고 제곱이 있다. 마사엑스 마팔와이 있지 말자. 십육은 십육과 죽지. 그러니까 누구만 남아? 더하기 사는 영입니다. 그래서 오케이 바리! 얘에서 얘를 뭐 할 겁니까? 빼면 됩니다. 그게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입니다. 빼요. 그럼 x제곱은 죽습니다. 죽는 건가? 죽는 건가 되겠고요. 마십육에서 얘를 빼는 겁니다, 오빠들. 마십육에서 얘를 빼는 거예요? 너무 어려운 얘기인가? 얘에서 얘를 빼는 거라고요? 야, 한번 써볼까? 써봐야겠다. 안 되겠어. 지금. 안 될 것 같아. 마이너스 십육에서 뺄 거야, 누구를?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다 외웠지롱. 마이너스 팔와이 더하기 사였지롱. 는 영입니다. 그랬더니 죽는 건가 하고 죽었고, 마마는 뿔 사엑스에다 또 뿔 팔와이에다 마십육에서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십은 영인가요? 감사합니다. 이걸 잘 나눠주시면 되니까 x풀 이와이 마오는 빵. 이게 이거래. 싱크로율 백 퍼센트래. 네가 나래. 그럼 A는 얼만가요? 이고요. B는 얼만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를 뭐 하래요?
더해.
얼마일까요? 맞나요?